점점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울로잖아.
마음대로. 하나, 둘, 셋. 한번 당겨볼게. 아, 바닥에 엄청 이쁘게 깔고 있어. 지금 깔리고 있어. 왜 내려와? 그렇게 찍어? 바닥에, 바닥에 깔리고.
요즘 hot place.
와, 진짜 핫플레이스야. 와, 미쳤어.
날라가셨나?
여기 날씬해야 지나온다는 거기다.
물 마시고 있을 거야.
<laughs>
조심해요. 넘어가야겠다. 보여. 어. 사진 하나 찍어, 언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 뜬, 여기 안 뜬. 소봉까지도 다 왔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또 정상이에요.
하나, 둘, 셋.
응? 아, 김밥 왔다.
하나, 둘, 셋.
내가 갖고 있지.
어.
하나, 둘, 셋.
너의 배낭에 있단다. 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먹겠어.
근데 이 머릿속을 꼭 십자가 같더라고, 이게. 어, 십자가 같더라고, 난 내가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언니가 사준 김밥.
어,
아, 치킨 하나 먹어야겠다.
어.
귤에 음료수. 아, 진짜 맛있다.
야, 저기 텐트 꽃도 폈어.
와, 여기는 벌레가 많네요.
응.
아, 작천소령까지 삼 점 삼칠 킬로미터입니다. 와, 대단하시네요.
고르세요, 언니. 어, 나 안 그래도 이 얘기 하려고 했는데
빨리.
이, 지금 이게 딱, 딱이야, 딱.
있네. 어. 어, 저, 어, 메로나.
아, 와.
정인아.
사장님, 메론 두 개 주세요.
전혀 생각지 않아. 딸기 없나? 아, 있네, 있네.
하나에 이천 원씩.
세 개 얼마예요?
세 개면 육천 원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 너무 웃겨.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우리 사진 찍자. 진달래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다.
<laughs> 좀 갈증은 나겠지만 그래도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다행히 여기서부터는 코스가 조금 완만한 편이어서 아, 힘든 코스는 다 지나왔습니다.
이름 모를 들꽃. 불 없어질 때.
음. 이쪽 코스는 진달래가 거의 없고 잘 보이지가 않고 작년에 철쭉 폈을 때 그때가 좀 더 이뻤어요.
비타민 그 종합 에너지 그건데 발포 비타민 같은 거 우리 타는 거 흡수율이 제일 빨라. 일 위야. 내가 다른 거 다 다 타봤거든. 마그네슘 종류 막 다리 저리니까 얘 일 위.
음.
요헤미티.
발포?
어, 요헤미티.
이제 오소재까지 거의 다 와갑니다. 어, 지금 오늘 가지고 온 물이 일 리터 하고 음료수 하나를 챙겼는데 오소재에서 약수물을 보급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가져왔던 일 리터를 버렸거든요. 산행 시작 전에. 와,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최소 이 리터는 있어야 돼요. 지금 굉장히 갈증이 나서 힘듭니다. 진짜 깔깔 내린다.
응. 막힘없이 아주 편안하게 감사해.
드디어 오늘의 박지에 다 와갑니다.
먹어, 먹어봅시다. 준비해봅시다.
음, 배고프니까. 김밥이, 아, 냄새가 조금 애매하네요.
어, 그래요?
맡아봐야 한다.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음, 먹어도 괜찮겠죠?
어, 사, 아니, 아니, 살짝 나긴 한다.
그 정도면. 먹었어. <laughs>
음, 음,
맛은 괜찮죠? 냄새만 좀 그런 거지.
음. 김치 먹어봐, 앞에.
음. 김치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
음, 더 빨리 쉴 수 있어.
김치라서.
비닐봉다리 날아간대.
음.
근데 나는 괜찮아. 혹시 이런 거 탈, 탈 나거나 하면 안 먹는 게 맞긴 한데.
먹어요, 그냥.
그냥 뭐 쏘쏘인데?
저는 이 정도로는 잘 안 나요.
음, 너무 괜찮은데요?
음.
예, 먹겠습니다. 잘 데워져 왔어. 못 가본 데도 아니고 그냥 가봤으니까.
맞아.
어우, 배불러.
오늘은 딱 붙어서 자겠네요.
어?
오랜만에 딱 붙어서 자겠어.
어. 완전 좋지. 음, 딱 가운데 있어, 이거. 응.
그래가지고 딱 붙어서.
여기서 마시면 될 것 같아.
당겨도 될 것 같아.
아, 그래서 차라리 머리를 더 당겨야 돼.
머리를
알겠어.
여유 있네요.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더 땡겨?
더 당겨도 상관없을 것 같아. 딱 괜찮다.
여기입니까?
네.
오케이. 어느 정도 치고, 오케이. 오케이, 먼저 잡으십시오. 네모나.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이쁜데요?
응, 너무 예쁘다. 지금 온도 한 십삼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삼 도요?
네.
딱 좋네요.
어, 이렇게 누워가지고 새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오늘의 약간 노곤함이 싹 가시는 기분입니다.
어. 이 선도 다 뺄까, 이렇게? 아니요. 그치? 아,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빼놓으면 선마다 정리해서 하면 깔끔하겠구나.
네. 네네. 어, 여기서 새로 이렇게 담아드릴게요.
응, 응. 입술 바짝바짝 타더라.
어, 진짜 그런 경험은 저도 생전 처음이라서 와, 진짜 멘탈 싸움.
어. 아, 진짜 혀가 말려 들어가지 않아?
어, 입술, 입술도 막 말려 들어가고
와, 어, 와, 신기해.
와, 진짜 어지러웠다니까요.
고문, 고문. 고문이야, 고문.
너무 더웠어.
근데 그게 어제 우리뿐만 아니라 거기 온 등산객들이 다 겪은 상황이었잖아.
맞아요. 대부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물 좀, <laughs> 물 좀 있냐고.
어, 물 좀, 나도 없는데 혹시 물 좀.
<laughs>
와, 그 정도로 어제 날씨가 와,
어. 근데 사실 산에서 물 좀 이렇게 달라고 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아. 진짜 쉽지 않고 되게 어려운 일이야.
예. 음, 근데도 다 물어봤다는 게,
할 수밖에 없었잖아. 살려면 사람들이.
음, 눈만 마주치면 다 물 좀 있냐고. 와,
아니, 아, 그게 너무 웃겼어. 거의 눈치 싸움 아니야?
그쵸.
얘 물 좀 있을 것 같은데.
저희도 물어보고 싶은데 차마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치. 근데 결과적으로 다 같은 마음이었다는 거.
맞아.
아, 그래.
상황이 다 똑같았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더웠고,
응.
아, 물이 부족했어, 다들.
응. 근데 비라도 내렸으면 하- 했었어.
음, 아마 빗물이라도 먹었을 거예요.
어, 어, 비라도 내려서 차라리 신나지 안 내렸나 봐.
그리고 어제는 진짜 언니가 와, 마지막에 물 들고 올라와줬을 때 나 너무 감동이었어.
감동이었어?
어, 진짜. 그때 천국을 맛봤잖아요. 지옥과 천국을 맛봤어.
평일이랑 그러잖아 시간들이.
어쨌든 저번 주 삼월 말이 피크였다는 거네요.
그 이 앞전주 평일에가 그 진달래가 아주 절정기였는데요.
어,
비가 아주 비바람이 엄청나게 세라 버렸어요.
아, 어쩐지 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진달래가 싹 가버렸어요.
어.
네. 아, 이렇게. 아, 유채꽃. 음.